안녕하세요. 리솜에듀입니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 리솜에듀와 함께 영어 영역 유형별 풀이 전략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주 일 회 수능 출제 유형 문제 한 문제씩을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제가 앞으로의 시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 풀이해 나갈 문제 유형입니다. 주제, 함의파악, 빈칸추론, 순서배열, 문장삽입, 그리고 어법입니다. 오늘은 주제 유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장, 요지, 제목, 주제 유형이 글의 전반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대의 파악 유형인데요. 이 중에서 이번 구월에서 살짝 어렵게 나왔던 게 주제 찾기였습니다. 예전엔 듣기를 하면서도 충분히 풀 수 있는 정도의 난도가 주를 이뤘다면 슬슬 어려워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죠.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지문도 주제 찾기 지문인데 저희가 읽으면서 하이라이트를 칠 만한 주제문이 따로 없는 지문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주제를 파악하냐? 바로 주인공과 속성 찾기입니다. 첫 번째 문장을 통해 주인공과 속성을 찾고 두 번째 문장에서도 같은 주인공과 속성을 말하는가에 대해 초점을 두고 해석하시는 겁니다. 주인공과 속성이 변하지 않고 지문 끝까지 같은 이야기를 반복한다면 우리가 찾는 주인공과 속성을 내포하고 있는 선지로 답을 골라야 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석해보면 심리학적 추측은 중점을 두고 있다. 지각에 있어서 촉각의 중요성에. 첫 번째 문장의 주인공은 촉각으로 보입니다. 촉각의 속성은 바로 지각에 있어서의 중요성 정도가 되겠죠. 그럼 두 번째 문장을 해석하면서 다른 주인공이나 속성이 나오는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시지각이 시각적 투영을 기반으로 한다는 가정에서 시각은 여겨졌다. 진정한 이미지를 전달할 수 없다는 것을. 자, 여기 두 번째 문장에선 새로운 주인공이 보입니다. 바로 시각이죠. 여기서부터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주제가 바뀔 수도 있겠다입니다. 시각의 속성은 실제 이미지 전달 불가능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주제가 정말로 바뀐 것인지에 대해 세 번째 문장도 확인을 위해 우리는 해석해 볼 수밖에 없죠. 한 심리학자는 추론했다. 촉각은 투영에 의존하지 않는다. 촉각은 직접적인 접촉에 의존한다. 촉각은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한다고 믿어질 수 있다. 자, 여기서부터 혼동이 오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 주인공이 다시 촉각이 되었고 여기서의 속성은 직접적인 접촉, 객관적인 정보 제공이 되니까요.
이렇게 계속해서 주인공과 속성이 A, B, A의 구성 방식으로 바뀌는 글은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끝까지 읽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다음 문장은 역접의 의미를 나타내는 접속사 but이 있으니 또 한 번 잘 해석해야겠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는 보여준다. 유아들은 실제 사물이 딱딱하고 만질 수 있는 것으로 알게 된다는 것을 시각적 경험을 통해서 촉각에 의존하는 것 대신. A, B, A에서 다시 B로 돌아온 것 같죠. 이렇게 주제문을 종잡을 수 없는 글들은 결국 전체 내용을 종합하여 주제를 찾아야 합니다. 다음 문장을 쭉쭉 skimming 해보면 마지막에 보시면 아이들이 첫 팔 주 동안은 손은 주먹을 꼭 쥐고 있고 눈과 뇌는 보고 응시하고 탐색하고 이해하느라 바쁘다는 시각이 지각하는 내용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이렇게 누가 하나 더 뛰어나다라는 내용이 아닌 촉각과 시각에 대한 지각 특징 정도를 서술하고 있죠. 그래서 답은 사물 인지에 있어 시각과 촉각의 역할인 이 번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